학생성공센터에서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홍주연 동문의 특강을 안내합니다. 행사 시간은 오월 이십삼일 금요일 오후 한 시부터 두 시까지로 오프라인 및 온라인 모두에서 참여 가능합니다. 오프라인 참여의 경우 인사캠 경영관 이 층에서 진행되며 온라인 참여의 경우 온라인 줌 링크를 통해 참여 가능합니다. 강연은 사전 신청자에 한해 참여할 수 있고 학교 홈페이지의 챌린지 스퀘어의 수강 신청 영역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조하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에서 임현욱 개발자의 강연을 안내합니다. 일시는 오월 이십팔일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며 불안한 미래, 흔들리지 않는 멘탈이란 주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프라인 및 온라인 모두에서 참여할 수 있으며 오프라인 참여는 자연과학 캠퍼스 산학협력관에서 진행됩니다. 온 오프라인 참석 전원 에이아이품 비교과 한 시간 인정 등의 참석 혜택이 있다고 하니 관심 있는 학우들은 홈페이지에 안내된 링크를 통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 제휴 서비스인 현직자 멘토링 플랫폼 잇다에서 제휴대학 대학생들을 위한 가입 이벤트를 안내합니다. 이벤트 기간은 오월 삼십일 금요일까지로 참여자 전원 만 팔천 원 상당의 에이아이 인성검사권을 받을 수 있으며 검사 결과 기반으로 자소서 초안 및 인성면접 예상 질문이 제공됩니다. 이벤트 참여는 성균관대학교 이메일로 잇다 가입 후 멘티 프로필을 작성하면 됩니다. 기본 혜택 외에 추첨 혜택도 있다고 하니 자세한 내용은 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본격적으로 여름 기운이 돌기 시작한다는 절기 소만인데요. 낮 최고 기온은 서울과 수원 모두 이십칠 도로 후덥지근한 더위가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오후부터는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는데요. 외출하실 때는 작은 우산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서울과 수원 모두 좋은 수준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학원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담당의 아나운서 신윤주였습니다. 에스유비에스.
취재수첩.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취재수첩 진행을 맡게 된 성대방송국 기자 김예나입니다. 지난 사월 사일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 탄핵 선고를 내리며 대한민국의 국가원수 자리가 비게 됐습니다. 이에 다가오는 유월 삼일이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일로 지정됐는데요. 이는 헌정사상 두 번째 조기 대선입니다. 대선 후보에 오르는 과정부터 대선 후보에 오른 후 선거운동 과정까지 각 당 정치인들의 경쟁이 치열합니다. 특히 국민의힘에선 약 스물네 시간 만에 당의 후보를 김문수 씨에서 한덕수 씨에서 다시 김문수 씨로 교체하는 후보 교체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과정을 거쳐 지난 십일일 각 정당은 대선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기호 일 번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기호 이 번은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기호 사 번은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기호 오 번은 민주노동당 권영국 후보, 기호 육 번은 자유통일당 구주와 후보, 기호 칠 번은 무소속 황교안 후보, 마지막으로 기호 팔 번은 무소속 홍진호 후보입니다. 후보의 기호는 공직선거법에 의하면 국회의석수에 따라 결정되는데 기호 삼 번은 원내 삼 당인 조국혁신당이 후보를 내지 않아 결번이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총 일곱 명이 최종 후보로 등록하면서 대선 투표용지의 길이는 이십일 점 육 센티미터가 될 전망입니다. 이후 십이일부터 이재명 후보는 광화문에서, 김문수 후보는 서울 가락시장에서, 그리고 이준석 후보는 여수 산업현장에서 공식 선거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선거관리위원회는 후보자들의 신상정보를 공개했는데요. 거대 양당 후보인 이재명 씨와 김문수 씨는 모두 전직 경기도지사 출신이고 전과 기록은 각각 세 건이며 두 명 모두 군복무 대신 전시근로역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사법 리스크가 있었지만 출석해야 할 모든 공판 일정이 대선 이후로 미뤄져 사법부에 대한 평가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재명 후보에 대한 파기환송심 판결을 내린 성균관대 법학전문대학원 석좌교수 출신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는 국회 청문회와 특검법 발의가 이뤄졌으며 관련해서 오는 이십육일 전국 법관 대표회의가 열릴 예정입니다. 김문수 후보의 경우에는 지난 십이일 윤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해 처음으로 공식 사과했는데 이는 윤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반대 시위를 주도했던 것과는 대치되는 행보입니다.
다음으로 대선 유력 후보 삼 인의 일 호 공약을 살펴보자면 이재명 후보는 인공지능 산업 육성을, 김문수 후보는 기업 지원을 통한 일자리 창출을, 그리고 이준석 후보는 대대적 정부 개편안을 내세웠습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기호 일 번 이재명 후보가 압도적인 지지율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차기 집권 세력에 대한 선호도는 민주당 등의 여권에 의한 정권 교체가 국민의힘 등의 범여권에 의한 정권 연장보다 높게 나타났으나 선거운동과 토론회 기간 동안 대권 주자들의 행보를 지켜봐야겠습니다. 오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 사전투표가 진행되며 유월 삼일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본투표가 진행될 예정이니 국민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잊지 말고 행사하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내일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취재수첩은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취재 김예나, 기술 이하겸, 그리고 진행의 기자 김예나였습니다.
동물원의 키위.
Loving is easy.
안녕 여러분. 내가 누군지 묻는다면 나는 동물계 척삭동물문 조강 구악가강 키위목 키위과 키위 속의 북섬갈색 키위, 줄여서 키위라고 해요.
Listen, girl, when you can't even hide it, and it didn't take forever to find it. I was all on my own, almost glad to be alone until love
삶은 혼자다. 삶은 독고다이. 저는 이런 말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물론 때로는 세상에 대한 염증을 느낄 수 있어요.
you had me
그 누구와의 상호작용도 없이 혼자만의 상념에 빠지고 싶은 그런 순간이 아예 없다면 그건 거짓말이죠. 그래도 여러분, 그런 기분은 그저 순간에 불과하지 않나요?
결국 우리의 길고 복잡한 삶을 지탱해주는 건 혼자만의 고독이 아닌 주변의 사랑과 보살핌이 아니던가요? 이런 생각이 드는 걸 보니 아무래도 슬슬 이 동물원을 떠날 시간이 다가오나 봐요. 저를 보살펴준 이들에 대해 정을 좀 붙였다 싶으면 저는 항상 다른 동물원으로 떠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더 늦기 전에 저를 당신 자신만큼 아껴주며 제 삶을 지탱해주던 사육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So hard to see. Yeah, loving is easy when everything's perfect. Please don't change a single little thing for me.
말하지 못하는 내 사랑은 음, 어디쯤 있을까? 소리 없이 내 맘 말해볼까? 물어보지 못한 내 사랑은 어디쯤 있을까? 때론 느껴 서러워지는데 비 맞은 채로 서성이는 마음에 날 불러주오 나지막히 말없이 그대를 보면 소리 없이 걸었던 날처럼 아직은 난.
가진 것 없는 마음 하나로 난 한없이 서 있어. 잠들지 않은 꿈 때문일까. 지나치는 사람들 모두 바람 속에 서성이고 잠들지 않은 꿈 때문일까. 비 맞은 채로 서성이는 마음에 날 불러주오 나지막히. 내 노래는 허공에 퍼지고 내 노래는 끝나지만 내 맘은 언제나 하나뿐.
사르르는 추위에 잘못될까 두려웠던 겨울에도, 속에서 석탄이 타고 있나 싶을 정도로 더웠던 여름에도 그는 항상 제 곁을 지켰어요. 이제 그는 종종 꿈에서도 저를 본다고 제게 웃으면서 말을 건네요. 아마 제가 못 알아듣는다고 생각하겠죠? 저는 그의 가장 깊은 속마음까지 읽을 수 있는데.
매일 산더미 같은 책을 쌓아놓고 키위에 대해 공부하던 그는 제가 본 어떤 학생이나 학자보다도 열정적이었어요. 이제 그는 제가 잠결에 내는 소리, 소리만으로도 제 상태가 어떤지 알아차려요. 꿈에서도 제가 그에 대한 감사함을 느낀다는 사실까지는 절대 눈치채지 못하겠죠? 저는 야행성이라 밤에도 사육사를 귀찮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는 저 때문에 밤을 새워 고생하던 때에도 단 한 번의 불편함조차 내비치지 않았어요. 다른 동물들의 잠을 깨우지 않으려 말없이 움직이는 눈빛과 손길이었지만 저는 그 순간 어떤 정교한 말보다도 확실한 따뜻함을 느껴요. 그는 제가 배고플 때 밥을, 목마를 때 물을, 아플 때는 약을 가져다 줍니다. 저는 그가 이런 일들을 그저 월급 때문에 하는 게 아님을 잘 알아요. 사람이 살아가며 어딘가 또는 누군가에게 쓸 마음은 마치 돈이나 식량처럼 유한한 거라고 생각해요. 마음의 여유가 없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저에게 이렇게나 많은 마음을 주고 나면 삶의 나머지 부분에 써야 할 마음이 남아날지 걱정이 되기까지 합니다.
We've been through low, been through sunshine, been through snow. All the colors of the weather. We've been through high, every corner of the sky. And still we're holding on together. And you got all my love, whether it rains or pours, I'm all yours. You've got all my love, whether it rains, it remains. You've got all my love.
Until I die, let me hold you if you cry. Be my one, two, three forever. 'Cause you got all my love, whether it rains or pours, I'm all yours. You've got all my love, whether it rains, it remains. You've got all my lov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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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Whether it rains or pours, I'm all yours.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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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hat's all, all I can say. You got all my love, oh, for now and always, till the end of my days. You got all my love. You've got all my love.
제가 다른 곳으로 떠나고 나면 그는 다른 동물을 맡게 되겠죠. 그리고 그 동물에게 제가 받은 마음과 같이 크고 예쁜 마음을 줄 거예요. 그러나 동시에 제가 느낄 것과 같이 크고 고통스러울 상실감과 그리움을 느낄 거예요. 그는 여태 수많은 동물을 돌보며 이제 동물을 다루는 데에는 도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 그에게도 이별은 매번 결코 익숙하지 않은 아픔이라고 하네요. 그는 강인한 사람이에요. 사실 사육사는 그렇게 편한 직업이 아니거든요. 철창에 쓸려 피부가 찢어진 일, 비정규직으로 전환된 일, 열악한 근무 조건 속에서 산재를 당한 동료의 죽음이 조직적으로 은폐된 것을 보고만 있어야 했던 일, 그리고 자신이 돌본 수많은 동물들을 떠나보내며 주기적으로 이별의 슬픔을 느낀 일. 이 모든 것을 버티며 오늘도 저를 웃음으로 맞이하는 그는 제 영웅이 아닐까요? 어떤 방법으로도 그가 준 마음을 그대로 보답할 길이 없겠지만 저는 그를 떠나는 그 순간까지도 그에게 무한한 경의와 사랑을 표현하려고 노력할 거예요. 고마워요. 잊지 않을게요. 내일은 또 어떤 미묘함이 저를 찾아올까요? 우리가 이렇게 만나 세상과 그 속의 삶들에 대해 이야기해볼 시간도 이제 거의 끝나가는 것 같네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그때가 되면 제가 그동안 무엇을 보고 느꼈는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그때까지 모두 안녕!
오늘이 그날인 것 같아. 우리가 전부였던 시간, 이제는 너를 볼 수 없는데 그 추억들을.
그때 우리는 함께 눈이 부신 오월의 숲길을 걷고 있었지. 함께 가자 약속했던 사별의 숲. 바람이 불면 너의 웃음소리처럼 사이 사이마다 피어 올라 포롱포롱. 오늘이 그날인 것 같아. 우리가 전부였던 시간 이제는 너를 볼 수 없는데 그 추억들을 기다리고 있었나 봐. 우리가 눈 마주던 자리 그곳에 자꾸만 너를 데려와. 오늘이 그날인 것 같아. 우리가 전부였던 시간 이제는 너를 볼 수 없는데 그 추억들을 기다리고 있었나 봐. 우리가 눈 마주던 자리 그곳에 자꾸만
지금까지 스크립터 김택현, 엔지니어 박서린 이하겸, 내레이터 신윤지였습니다.